자, 오늘 배울 내용은 등비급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급수라는 거 배웠어. 급수라는 거 합이었죠. 수열의 합이었어. 무한대까지의 합. 근데 이번엔 등비급수. <clears throat> 등비급수. 말 그대로 등비. 우리 등비라는 거 어디서 봤지? 등비수열이라는 거야. 아, 지난 시간에 그냥 수열의 급수를 했다면 이번에는 등비수열의 급수를 해보자는 거야. 등비수열의 급수. 그래서 등비수열. 첫째 항 A, R, AR 제곱, AR 세제곱. 그래서 요런 수열에, 요런 등비 수열의 급수를 생각하자는 거야. A 플러스 AR 플러스 AR 제곱. 해서 계속 이렇게 무한대까지 합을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 그걸 등비급수라고 하자. 해서 요 값이 수렴한다면, 이게 하나의 값으로 가까이 간다면 수렴하는 거고, 아니면 발산한다. 우리 급수의 수렴과 발산이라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구분하냐? <clears throat> 등비급수는 수렴과 발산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우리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거. 우리 A, AR, AR 제곱 해서 AR의 N제곱까지 <clears throat> n-1제곱 총 n개라는 거지, n개. 우리 등비수열의 합 공식 있었는데 2학년 때 했었던 거 등비수열의 합 공식 뭡니까? 1-r분의 첫째 항 곱하기 1-r의 항의 개수 이렇게 계산했던 거 기억납니까? 오케이. 자, 근데 우리 급수라는 건 무한대까지, 즉 항의 개수가 무한대까지 가는 거니까 등비급수라는 건 limit n을 무한대, 항의 개수 무한대로 해서 이렇게 하겠다는 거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등비급수. 오케이. 자, 그래서 언제 이게 수렴하겠냐? 언제 수렴하겠냐? 일단 첫 번째, r이 1과 마이너스 1 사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면 요 limit가 분배 이렇게 되겠지. N 들어간 게 r에 n제곱밖에 없으니까 limit가 여기로 분배될 건데 수렴하겠죠? 뭐 2분의 1 n제곱 0으로 수렴하는 거지. 그래서 이때는 1-r분의 a라는 값으로 등비급수가 수렴하더라. <clears throat> 만약에 r이 1이라면 얘는 정의할 수 없지. 즉 발산한다는 거죠. 왜? 분모가 0 돼 버리니까. 분모 0 되니까 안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합공식 사용할 수 없고 이런 거지. 공비 1이면 수열은 이렇게 될 거잖아. A 계속 더하는 거니까 발산하겠죠, 어차피. 자, 세 번째. R이 마이너스 1이어도 A 마이너스 A. 자, 이런 거 계속 반복될 거니까 진동하겠죠? 진동. 그래서 발산. 자, 네 번째. 뭐 R이 2보다 클 때, 아니, 2보다 클 때란다. 1보다 클 때 또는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럴 때도 발산. 저 R의 n제곱이 급수 합에 있는 R의 n제곱이 무한대로 갈 테니까 발산하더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등비급수라는 건 공비의 범위에 따라서, 공비의 값에 따라서 수렴과 발산이 나뉘어진다. 근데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만 수렴하고 그 수렴값은 1-r분의 a. A라는 건 첫째 항을 말하는 거죠. 첫째 항. 자, 그래서 두 번째 넘어가면 여기 나와 있는 게 이거다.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여야 된다. 근데 좀 예외적으로는 첫째 항이 0일 때는 공비가 무엇이든지 간에 상관없다는 거지. 계속 0으로 쭉쭉쭉 나올 테니까. 그래서 기억을 꼭 해둡시다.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만 되더라. 자, 그래서 예제 풀면서 연습 한번 해볼게. 자, 첫 번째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4의 n-1제곱분의 1 플러스 2의 n제곱. 자, 요거는 보니까 일단 n이 1부터 무한대까지니까 급수네요. 무한대까지 항, 항의 합, 수열의 무한대까지 합. 그래서 봤더니 일단 분리를 해줄 수 있겠네. 이렇게 분리를 해줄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아직 저 시그마 안에서는 조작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더 보기 좋게 바꾸려면 여기에서 저거는 4의 n제곱분의 2의 n제곱. 이제 통틀어서 이렇게 바꿔줄게요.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로 바꿔줄 수 있지. N제곱 하나짜리로, 여기 n제곱 분자 분모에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짜리로 바꿔줬어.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 급수의 성질 하나 있던 거. 급수의 성질 하나 있던 거. 이 급수랑 요 급수랑 둘 다 수렴한다면 시그마, 저 급수를 분배해 줄 수 있더라. 분배해 줄 수 있더라. 근데 보니까 얘는 공비가 4분의 1이라는 거 보입니까? 공비가 4분의 1이라는 거. 공비가 4분의 1이라는 거. 그리고 얘는 공비가 2분의 1이라는 거. 다 됐습니까? 공비가 4분의 1이랑 공비가 2분의 1인 거. 아, 그러면 앞에 있는 애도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두 번째 있는 애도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우리 분리해 줄 수 있겠더라. 더하기, 자, 4는 상수배니까, 수렴하고 상수배니까 밖으로 빼줄게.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그럼 계산합시다. 자, 등비급수의 합은 1-r분의 a라고 했어. 그럼 얘는 1-4분의 1의 첫째 항, n이 1이면 1이네요. 그리고 더하기 4배 곱하기 1-2분의 1의 첫째 항은 2분의 1이지. N이 1일 때니까. 그러면 답은 3분의 4 더하기 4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뭐 3분의 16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3번을 볼게. 3번. 자, 3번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분의 1의 n제곱에 사인 2분의 n파이. 자, 요걸 볼게. 일단 어떤 수열인지부터 생각을 해 볼게요. 얘가 어떤 수열인지 생각을 해 볼게. 자, 그러면 일단 얘를 구분부터 해보자. N이 1일 때는 이거고, n이 2일 때는 이거고, n이 3일 때는 이거고 n이 4일 때는 이렇게 되고 계속 이런 수열들이라는 거지. 이런 수열들의 합이라는 거죠. 자, 그럼 얘를 계산해 볼게, 직접. 우리 사인 2분의 파이는 사인 90도니까 1이죠. 그래서 값은 2분의 1. 사인 파이 0이니까 얘는 0. 얘는 마이너스 8분의 1. 얘는 0. 이렇게 되는 거 보입니까? 그 다음은 뭐 16분의 아니라 32분의 1 나오겠지? 아, 그럼 지금 우리가 구하려는 애는 2분의 1 더하기 0 더하기 마이너스 8분의 1 더하기 0 더하기 32분의 1 더하기 0 더하기 마이너스 128분의 1 뭐 이런 애들이 있네, 계속. 자, 그럼 얘를 좀 간략하게 2분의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32분의 1 마이너스 128분의 1 뭐 이런 걸로 바꿔줄 수 있겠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첫 항이 2분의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4분의 1인 수열이더라. 등비 수열이더라. 이거 맞나요? 첫째 항이 2분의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는 그러한 등비 수열의 합을 궁금하고 있다. 그런 급수를 궁금해하고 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공비 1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2분의 1 계산해주면은 10분의 4 그래서 5분의 2인가요? 자, 4분의 5분의 2분의 1이니까 5분의 2가 되겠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등비수열의 합이었다. 이거 삼각함수 들어가 있어도 아, 예, 등비수열이었구나. 그래서 수열 어떤 놈인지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7번 볼게요. 자, 예제 7번. 자, 급수 이거. 아, 예, 보자마자. 일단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분의 x라는 거 알겠네. 근데 그 녀석 합이 수렴한다라는 거 알았네. 이게 수렴하는데 10으로 수렴한대요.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등비급수는 수렴값은 1 마이너스 공비 r분의 첫째 항이니까 3분의 3 빼기 x분의 1 이거니까 3 빼기 x분의 3 이 값이 10이라는 얘기죠. 이 값이 10이라는 얘기다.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러면 요거 풀어주면은 10분의 3은 3-x. 자, 그럼 x는 3 빼기 10분의 3. 그래서 10분의 27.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됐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자, 두 번째. 첫째 항이 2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이 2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자, 그럼 얘의 공비를 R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 볼게. 그러면 AN이라는 애는 뭐 첫째 항 AR, 첫째 항 A라고 썼으니까 A, AR, AR의 제곱, AR 세제곱 이렇게 가겠네. 그래서 2R, 2R 제곱 뭐 이런 식인 등비수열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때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 일단 급수가 4래. 급수가 4랍니다. 급수가 4래. 아, 그럼 1-r분의 a. 근데 a가 2라 그랬으니까 요 녀석이 4다. 여기까지 맞나요? 그럼 r은 2분의 1이라는 것까지 구할 수가 있겠네. 우리 여기까지 눈치를 챘다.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an의 제곱 얘 구해달래. 얘는 뭐야? a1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 더하기 a3의 제곱 이런 애들이잖아. 그럼 분석을 해보면 얘는 2의 제곱이고 얘는 ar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얘는 뭐 ar의 잠깐만, ar 세 번째 항은 제곱의 제곱 이거네. 그러면 2 곱하기 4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분석을 좀 해보면 얘는 4, 얘는 1, 얘는 4분의 1 이런 식으로 다 더해달라는 거네. 아, 그러면 첫 항이 4고 공비가 4분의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됐어요?
그럼 1 마이너스 4분의 1분의 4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3분의 16이라고 구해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수열을 보고 수열을 등비수열 공비가 몇이고 첫째 항이 몇이고 분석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더라. 그래서 어떤 수열인지 모를 때, 자, 우리 A의 n제곱, AN의 제곱이라는 수열이 어떤 놈인지 모를 때는 이렇게 일일이 나열해봐서 어떤 수열인지 파악을 해주는 게 중요하더라. 자, 필수예제 8번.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얘가 수렴하려면 실수 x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네. 수렴하려면, 자, 일단 급수, 등비급수가 수렴하려면 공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어야 되겠네. 자, 근데 좀 생각을 잘해야 돼. 자, 급수가 수렴한다는 얘기는 공비가 이거라는 거야. 근데 반대는 아니야. 반대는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우린 지금 반대를 생각하고 있는 거야. 반대를 생각하고 있는 거. 그래서 2분의 x 플러스 3, 이게 공비인데 이게 여기일 때. 자, 그러면 볼게요. 자, 2분의 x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4까지 양변 2 곱해주면은 자, 이렇게 되겠네. 일단 이렇게 되면은 수렴하는 거 맞아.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여기서 플러스로 경계인 값, 경계값을 해봐야 한다. 경계값을 해봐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경계라는 게 여기선 x가 마이너스 8, x가 마이너스 4 이런 거 말하는 이 경계값. 이거를 한번 했을 때 급수가 수렴하는지를 파악해야 돼. 경계값을 대입해봐서 수렴하는지 해봐야 돼. 자, 그럼 마이너스 8부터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1에 n제곱 되는 거죠, 급수. 근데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1 이거니까 발산한다. 진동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수렴 안 해. 그래서 마이너스 8 안 되는 거고, x에 마이너스 4 넣어보자. 마이너스 4 넣으면 1에 n제곱 되겠네. 그럼 얘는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니까 무한대로 발산하겠네, 그냥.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4일 때 안 된다 라고 해서 답은 그냥 마이너스 8부터 마이너스 4라고 해주면 되겠어. 오케이. 자, 근데 두 번째 거 볼게. 자, 두 번째 거 볼게.
자, 얘는 공비가 1-x네. 공비가 1-x죠. 오케이. 공비가 1-x니까 양배 1 빼주면은 이거고 마이너스 빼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길 때는 당연히 수렴하는 거 맞아요. 이거라면 수렴하는 거 당연히 맞고 이제 경계값 파악해야 돼. 경계값. 즉 x가 0일 때 파악해볼까? 자, x가 0이라면 문제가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이거니까 수렴되네. 아, 0은 되더라. 그래서 0에 등호 붙여줘야 된다는 거야. 0은 되니까. 자, 그럼 x에 2 넣어보자. 그럼 2 더하기 2 곱하기 1 더하기 2 곱하기 이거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리고 더하기 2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럼 2 빼기 2 더하기 2 빼기 2 더하기 2 빼기 2 발산, 진동한다는 거지. 발산. 그래서 2는 등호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래서 답은 0 포함하고 2는 포함 안 하고까지. 이런 식으로 x의 범위를 생각해 줘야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주의할 점. 급수가 수렴하면은 공비는 이 사이가 되는 거 맞는데 이제 반대로 생각할 때 공비 값으로 급수가 수렴하는지를 파악할 때는 경계인 값을 우리가 직접 계산해 봐야 하더라. 경계인 값 직접 계산해 봐야 된다.